허위진단서 의사 임명한 심평원장 함께 해임돼야 한다. 허위진단서를 발급해 청부살인 주범에게 특혜를 제공한 박병우, 그를 임명한 책임자 강중구 심평원장 역시 해임되어야 하는 이유는 일. 공공기관 인사검증 실패. 박병우는 이미 법원에서 허위진단서 작성으로 유죄 확정을 받았고 의사협회로부터 회원자격 정지 삼 년이라는 중징계 이력이 있습니다. 부정행위 전력이 있는 의사를 감시자로 세운 것은 기관의 존재 이유를 부정한 셈입니다. 강중구 원장은 직무상 중대한 과실로 해임 사유가 됩니다. 이. 공공윤리와 기관의 도덕성 훼손. 허위 진단서 사건은 국민적 공분을 샀던 중대한 범죄의 일부였으며 사회적으로 의료윤리 붕괴의 상징적 사건이었지요. 그 주범에 가담한 인물을 다시 공공기관의 요직에 앉히며 문제가 없을 줄 알았다는 강중구는 국민의 윤리적 감수성을 모욕하고 공공기관의 도덕 기준을 스스로 무너뜨린 책임을 져야 합니다. 삼. 논란 후 뒤늦은 해임으로 책임 회피. 심평원은 논란이 커진 뒤에야 직위해제 해임 조치를 취했습니다. 이는 기관장이 사안을 심각하게 인식하지 못했거나 고의로 문제를 덮으려 한 의혹까지 낳고 있습니다. 책임의식의 부재는 공공기관 수장의 자격 미달에 해당합니다. 정은경 보건복지부 장관은 한통속 강중구를 즉각 해임해야 하지 않을까요? 억울하게 살해당한 여대생과 가정이 파괴된 유가족들을 조금이라도 위로하고 정의를 바로 세워야 하니까요.